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엄청난 소식과 함께 주가가 요동을 쳤죠. 자, 오랜만에 또 한 번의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어제의 음봉을 잡아먹는 힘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번 상승은요, 엄청난 상승인 게 뭐냐면 어제 이조짜리 하락이 나왔음에도 그 이조 거래대금을 씹어먹을 정도의 추가 거래대금이 이조 이천억 터졌다는 거죠. 그만큼 바닥에서부터 지금까지 딱 한 번을 제외하고는 상승 흐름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온 만큼 이날부터 팔천억, 팔천억, 이조 칠천억 보이시죠? 그리고 또 이조 육천억, 그죠? 그리고 이조, 그리고 이조 이천억. 자, 이걸 다 합치면 얼마입니까? 자, 거의 십조가 넘는 금액이 단 육 일 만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죠? 하루당 이조꼴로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지금 이 상승의 힘이 정말 강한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바닥에서 이 외국인의 매수가 정확하게 이 자리 얼마죠? 구월 십오일부터 시작이 되면서 물량을 계속 매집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만큼 지금 바닥에서 외국인들의 물량과 같이 움직이는 이 주가는 아직도 상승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지금 이 삼 개월 동안 박스권을 만들면서 예? 외국인들이 물량을 계속해서 매도만 했던 그 시절과는 다르게 확실히 지금 나온 이 박스권을 새롭게 만들면서 뚫어주는 그 강력한 힘이 존재를 했다라는 건 이 오랜 시간 동안 주가를 핸들링하면서 세력만큼이나 이 종목을 끌고 가다 한 방에 터트린 거예요. 즉 계획이 들어갔다. 이 안에 전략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동안 개인들의 세력은 바닥에서 이 박스권에 들어갈 때부터 물량을 계속해서 매집을 했지만 이 매집의 끝에, 그죠? 같은 하락이 조금이라도 나왔을 때 이제부터는 반대로 물량을 정리를 했다라는 거죠. 그만큼 투자 심리가 가장 완벽하게 줄어들었을 때, 가장 낙담을 크게 할 수 있었을 때 이 개인들의 심리를 털어버릴 만큼 주가가 바닥이 나왔을 때 개인들이 던지는 걸 보고 그 물량을 외인들이 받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만큼 아직도 외인들이 매수를 해야 되는 양이 더 많은 만큼 지금 주가가 끝난 게 아니라는 걸 인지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역대급 외국인 천삼백구십억 매수세 들어왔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프로그램 매수세 천이백오십억. 이틀 동안 매도가 나왔지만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상승이 나와줬어요. 거기에 거래대금 상위 순위 보시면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잡는 역대급 상승과 힘이 들어왔다. 흐름을 탔다는 거죠. 자, 제가 오늘 아침 아홉 시 이십삼 분에도 말씀드렸지만 두산에너빌리티 팔지 말라고 실시간 대응도 해드렸죠. 또 거기에 더해서 두산에너빌리티 어제 같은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자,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오일선 이탈하지 않으면 어제 화요일 오전이었습니다. 하락이 나왔을 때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때 기억나시죠? 어제 멘탈 많이 깎였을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했어요? 어차피 오일선 이탈하지 않으면 단기 조정 이후 랠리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하락 나오더라도 단기적인 조정일 뿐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 연속 상승 이후 박스권 강하게 강하게 떨어진 만큼 오히려 하락이면 건강한 조정이지 하락이 아니기 때문에 눌렀을 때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일선 깨지지만 않으면 된다라고 했죠. 자, 어때요? 결국 증명을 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상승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미국 전체 기지에 소형 원자로를 설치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원전주가 폭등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미군의 야누스, 에? 보시면 이 야누스 프로젝트라고 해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미국 육군은 미국 내 모든 기지에 소형 원자로를 설치를 해서 악천후 사이버 공격 또는 기타 전력망 중단으로 인해 다른 에너지원이 다운될 때 무기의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전력에 지금 신경을 씁니다. 즉 이 말은 전 세계가 이제 앞으로 전력 싸움이 시작이 된다는 얘기예요. 에이아이 시대가 도래가 된 이후에는 이제 전력 수요가 폭증이 되고, 그죠? 그만큼 민간 상업회사가 에스엠알을 소유하고 운영할 수 있게 미국 육군 에너지부는 기술 지원 및 우라늄 연료 공급을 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오월 행정명령으로 이미 추진을 시, 지시를 했기 때문에 공군 역시도 이제 별도 기지용 원자로를 설치 계획 중입니다. 그러면 이 전 미국 전체의 에스엠알에 대한 인프라가 확보가 되면서 이제는 뭡니까? 단순히 발전소가 아니라 여러분들 그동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방산시설, 그리고 전력 자립형 기지 구축을 위한 핵심 인프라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즉 미국 정부는 이제 국방 에이아이 산업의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위해 에스엠알을 표준 전력 기준원으로 세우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신고가를 계속 찍는 이유가 명확하죠. 뭡니까? 전 세계가 에이아이 전력 시대에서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 원전을 채택을 했지만 이 원전이 단순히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지금 에너지 전쟁 그리고 또 실물 전쟁까지 확대가 되고 있는 가운데 에스엠알에 관련돼서 뉴스케일 파워 보이시나요? 지금 프리마켓 장 시작 전에 벌써 육 퍼센트 뛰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내일도 상승 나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맞죠? 이러한 소식 때문에 육 퍼센트나 상승 시작이 되고 있어요. 뉴스케일 파워, 미국의 유일한 에스엠알 설계 능력이 있는 기업인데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대 주주로 일억 달러 투자해서 지분을 갖고 있죠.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는 말 그대로 뭐예요? 원전 부품, 특히 원전 주기기, 원전 용기 등을 공급하는 그런 핵심 부품사기 때문에 이렇게 미국 내부에서 초대형 호재, 대형 원전 여섯 개에 대한 미국 테네시밸리 전력청에 뉴스케일 파워가 칠십이 모듈, 에스엠알은 한 기당 오천억입니다. 그만큼 대형 원전보다 저렴하죠. 대형 원전은 십 조예요. 이 모듈을 만들 때 이 뉴스케일 파워가 두산 에너빌리티와 함께 뭡니까? 같이 수조 원대 공급 계약을 수주를 한다고요. 그러면 수조 원 규모 주기기 공급 계약을 곧 체결을 한다라고 했죠. 육 기가와트. 여러분들 뭔가 떠오르는 게 있지 않나요? 그죠? 최근 보시면 미국과 영국이 정상회담을 통해서 원전과 인공지능에 삼천오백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오백사십조 원을 투자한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영국, 즉 영국의 이 엑스에너지, 아마존이 투자한 기업이에요. 그죠? 모듈형 원자로를 설립할 때 두산 에너빌리티와 협력 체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약 육 기가와트 칠십이조, 즉 우리나라 돈으로 칠조 정도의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 부품을 공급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고요. 협력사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아마존이 직접 두산을 찾아와서 기술력을 점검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외에도 현재 미국 테네시 밸리 전력청, 그죠? 말 그대로 티브이에이의 최고 경영자가 두산 에너빌리티도 찾아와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시월 에이펙 회의 때 뭐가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자, 시월 말이죠. 미국에서 에스엠알과 대형 원전 추진을 급물살 탈 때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수주기가 커지기 때문에 에스엠알 주기기와 대형 원전의 원전 증기 발생기 등 수주기가 커진 만큼 이제 에이펙 회의 때 주요 인사들이 한국과 미국의 원전 협력을 다시 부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말은 우리 내부에서 탈원전 얘기 나오면서 국내 정부가 지금 믹스 에너지 얘기하면서 변명을 하고 있지만 탈원전에 대한 시대는 이제 끝이 난 겁니다. 미국이 주도해서 원전이라는 이 전력에 대한 키워드를, 키워드를 이제 에스엠알로 바꿨다는 거는 완벽하게 대놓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제 게임 체인저로 등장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에스엠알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는 설계, 기술이 아닙니다. 생산력이에요. 즉 두산이 이 에스엠알 기업들이 모든 기업들이 두산에게 손을 내민 이유는 뭡니까? 유일하게 대량 생산 역량을 갖춘 기업이기 때문에 두산밖에 없어요. 즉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원전에 대해서 천 배 안전한 에스엠알이 한국의 세계 시장을 선도를 하고 이 가운데 중심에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미국도 이제 군, 군 기업에다 뭐요? 확실하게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죠. 그만큼 에스엠알 소형 원자로의 수혜 두산 에너빌리티가 올라가는 건 이유가 있고요. 또 여기서 최근에 중요한 게 뭐냐? 우리 사 분기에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의 매출이 잡힐 겁니다. 가이던스 십조 칠천억 실적 달성. 이게 무슨 실적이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아마존 최대 주주인 엑스에너지, 그죠? 영국의 육 기가와트, 그리고 또 이 테네시밸리 전력청 뉴스케일 파워와 육 기가와트, 이거 두 개 맞춰도 거의 십조에서 십사조 정도의 계약건입니다. 에스엠알. 그게 지금 사 분기에 진행이 될 확률이 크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이게 수주가 임박이 됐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고, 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그게 끝이 아니죠. 어제 이런 소식이 나왔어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처음으로 가스터빈의 종주국 미국에다가 원전을 처음 수출합니다. 삼백팔십 메가와트급 두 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대응 본격화, 즉 수입국에서 수출국 도약한다. 자, 어떻게 보면은 이제는 에스엠알에 눈이 돌아가고 있지만 결론은 여러분들 요즘 전기가 더 필요하죠. 원전도 원전이지만 삼 년에서 오 년 걸리는 원전보다는 가스터빈을 빨리 만들어서 공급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그만큼 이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폭발하는데 공급이 부족해요. 근데 유일하게 두산은 이 가스터빈과 원전 두 개 다 공급할 수 있는 유일한 그러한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그동안 미국 지이 그리고 지멘스, 독일이죠. 그리고 미쓰비시까지 일본 기업들이 이 세 곳만 가스터빈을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이 있었지만 이 회사들도 지금 생산 리드타임이 꽉 차서 추가로 공급이 어려운 상황이다. 그러면 이제 두산이 새로운 공급자로 들어섰을 때 누가 들어와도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한 기당 오천억짜리 가스터빈을 뭐요?
세계적으로 만들면 팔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가스터빈은 뭡니까? 이 뜨거운 열을 압축해서 전력을 만들 만큼 지금 이십사 시간 전력이 계속 돌아가야 되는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반도체, 그죠? 이 원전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전력을 대신 공급할 수 있는 대체 에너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수출길이 열린 거고 두 개, 내년까지 또 공급을 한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이러한 얘기를 듣고도 두산 에너빌리티가 떨어질 것 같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주식만 투자하시는 분이고, 제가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해가 되셔서 아, 이거 왜 올라간지 알겠다 하시면 같이 투자하시는 가치. 예? 이 회사의 가치를 보고 투자한다. 주봉 차트 보시면 여러분들 제가 말했어요. 이 모양은 정말로 의미가 있는 패턴이다. 어떤 패턴이라고 했죠? 한마디에 정의가 되죠. 자, 이 상승 페넌트 패턴이다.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흔들면서 조정이 나오고 상승 전 상승 나오기 때문에 요런 상승에 대한 이 명확한 움직임이 결국 상승에 대한 폭탄을 만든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갈 겁니다. 어디까지 갈까요? 네? 지금 보시면 월봉 차트상 봤을 때 어? 이거 끝난 게 아니라 더 갈 수 있겠네. 보이시죠? 누구는 지금 매도를 하고 싶을 겁니다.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지금 여러분들 이제 시작인 게 뭐냐면 애초에 이 삼 개월이라는 박스권을 이미 하락을 만들려면 떨어졌었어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잘 보시면 이 밑꼬리를 어떻게든 잡아서 끌어올린 거잖아요. 멱살 잡고 올린 겁니다. 그러면 크게 봤을 때 전고점 십오만 원까지는 끌어올리겠다는 얘기예요. 그동안 십이 년, 십삼 년 동안 하락이 나왔던 그 패턴이 이제는 오 년 동안 횡보를 하면서 딱 일 년 만에 이렇게 큰 상승 만들고 있죠. 이건요, 정말로 힘을 응축해서 세력들이 엄청나게 큰 힘을 만든 겁니다. 그러면 앞에 매물대가 적어지는 자리에서 굳이 저항 라인을 뚫은 칠만 사천 원 자리, 이 자리를 이제 뚫었죠. 그럼 뭡니까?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갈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 일단 가야 돼요. 일단 가고 나서, 가고 나서 이렇게 과거에 윗꼬리 달면서 밀리는 캔들이 있다. 그러면 심하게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가겠죠. 근데 지금은 뭐다? 매도할 때가 아니라고요. 다시 말하지만 여러분들 이제 다음 주에 에이펙 회의 나오고요. 실적 발표 나올 겁니다. 시월 말. 이번 주 끝나면 상승 랠리 더 이어질 수 있어요. 그 마지막 불꽃 태우기 전까지는 매도하면 안 돼요. 왜? 바보가 아닌 이상 지금 삼 개월 동안 그렇게 개미를 털었는데 여기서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여기서 이 물량을 잡아서 끌어올렸잖아요. 그럼 뭡니까? 다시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명확하게 외인들 들어왔죠. 이거 더 갈 수 있다고요. 그럼 뭡니까?
그래요. 흔드는 것뿐이지 계속 갈 거라고요. 그러면 아직 매수 못하신 분들은 음봉에 매수를 하든 아니면 분할로라도 매수해서 접근하시든 정답은 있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게 맞냐 아니냐 이 기준을 세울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두산 에너빌리티를 실시간으로 대응해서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기준 세울 수 있게 도와주는 길잡이를 제가 해드리고 있다고요. 백 퍼센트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틀릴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맞을 수 있어요. 근데요, 지금 당장 매수를 하는 게 맞냐 매도를 하는 게 맞냐 이 기준을 제가 세워드리고 바로 틀렸을 때 올바른 방향으로, 네? 대응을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 꼭 오셔서 우리 가족방 두산 아니면 두빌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주셔도 입장 가능하니까요. 꼭 신청하셔서 입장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각각의 평단가도 다르고 또 누구는 단기로 들어옵니다. 중장기 투자하겠습니다. 상황들이 다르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제가 별도로 여러분들께 타점이라고 문자 주시면 개별적으로 두산 타점, 네? 두산 타점이라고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는 대응을 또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가족방 들어오려고 했는데 못 들어왔다 하신 분들은 두산 타점이라고 문자 먼저 주시고 그 다음에 대응 먼저 받으시고 들어오셔도 괜찮습니다. 뭐가 됐든 간에 가장 중요한 대응, 여러분들의 맞는 대응을 제가 최대한 노력해서 함께 도움 드릴 거니까 꼭 신청하셔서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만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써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설명만 하다 보니까 댓글을 많이 안 보여드렸는데 우리 찐대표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올스타 주식에서 두산 에너빌리티 아직도 저평가 자리입니다. 보이시죠? 저는 거짓말 안 해요. 폭등시장 제발 담으세요. 제발 담으세요 얘기해드렸고, 한미반도체도 나오죠? 전 올라가는 종목만 추천드려요. 그죠? 흔들기에 속지 마세요. 두빌 아직 저평가된 자리인 이유. 그죠? 폭등전 마지막 조정 매수 기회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댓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 찐대표님 저는 두빌만 올인입니다. 로또 맞았어요. 수익이 진짜 입으로 말할 수 없습니다. 두빌 고수익 중입니다. 보이시죠? 매도 사인 때까지 계속 들어갑니다. 화이팅! 수익 많이 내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증거고 여러분들께 보여주는, 그죠? 보여주는 얘기예요. 다른 사람들은 그냥 무작정 매도하고, 에? 들고 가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요, 저는요 정확한 근거로 이 박스권에서 상승 나오는 거 다 이번엔 다릅니다. 이번 달라요 라고 정확하게 얘기를 해드렸다고요.
자, 우리 시월 일일이죠. 시월 일일 이때, 이때입니다. 이때 그 전부터 얘기했지만 보세요. 두산 박스권 끝자락 육만 원 근처부터 외인과 기관의 물량 매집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매도 추세가 강했던 흐름과는 반대로 조금씩 박스권 벗어나 상승 추세로 나올 확률이 높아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시월 실적 발표, 에이펙 회의 등 한미 원전 협상의 긍정적인 재료가 선반영될 수 있는 확률입니다. 아홉 시 사십 분 이때 보이죠? 육만 사천 원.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누가 정답일까요? 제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제가 뭐라 했어요? 매도하지 마라. 들고 가라. 어저께 흔들어서 친구들은 팔고 자기는 들고 갔다라고 하신 분도 있죠. 제 방송 보셨기 때문에 오늘 들고 갈 수 있었던 거예요. 영상 잊지 마시고 꼭 챙겨보시고 우리 가족방 두산 네? 꼭 신청하셔서 들어오셨으면 좋겠고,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 끝까지 봐주셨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좀 좋은 종목들 소개시켜드리고 마칠 거예요. 자, 우리 컵 모양이라고 생각을 해서 cup and handle 모양 패턴으로 지금 우리 주봉 차트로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저점에서 큰 상승을 준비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에이치비엠 최근에 엄청 난리죠. 에이아이 반도체 사이클이 왔지만 아직 저평가 자리에서 우리가 못해도 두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이천이십육 년 전까지 매수만 잘 하시면 큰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고, 그리고 또 두 번째 종목은 하락 쐐기형 패턴으로 지금 반등을 노릴 수 있는 가장 큰 상승의 좋은 자리를 형성하고 있어서 에이치비엠 에이아이 반도체와 관련된 핵심 장비를 공급하는 저평가 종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쌍바닥 만들면서 이렇게 큰 상승을 도전하고 있는 그러한 종목인데, 지금 에이아이 테스트 소켓 글로벌 반도체 일 위 기업이고 시총 대비 실적이 저평가된 만큼 이 종목들 먼저 우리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날짜에 맞춰서 예상 매수 범위까지 각 종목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언젠가는 제 가족방에도 소개를 시켜드리겠지만 그 소개를 시켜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먼저 잡아가실 수 있게 제가 매수 포지션 드릴 거니까 에이아이 반도체라고 같이 문자 주시면 이 종목들 미리 받아보실 수 있게 제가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앞으로도 끝나지 않았으니까 찐대표 믿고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